<laughs>
이따 올 거지? 늦으면 벌칙이야.
알았어, 걱정 마. <laughs>
으아, 뭐해? 차가 점점 가까워져 오잖아.
아, 지금 멈추면 급정거를 할 것 같은데 혹시라도 친구들이 다치면, 그렇다고 계속 두면 어떡하지? 난 몰라.
에이, 노랑아 뭐해? 어서 바꿔. 빨리 빨리. 신호 바꿔야 해.
안 돼.
야! 빨리빨리 결정을 내려야지. 하마터면 사고 날 뻔했잖아.
미안해.
고개 들어. 계속 잘 살펴야지.
에휴, 아무도 안 다쳐서 다행이지만 정말 위험할 뻔했어. 알고 있니? 어린이 교통사고는 보행 중에 가장 많이 일어난대. 우리 사고 방지를 위한 올바른 교통안전 수칙을 배워볼래?
응, 나 꼭 배우고 싶어. 우리 친구들한테도 알려주자.
좋아.
얍!
<laughs> 친구들, 같이 배울 준비 됐지? 그럼 고고싱! <laughs> 멋진데? 어,
안 늦었니? 오늘 중요한 날 같은데.
어, 어, 다, 다녀오겠습니다. 어, 어, 음, 어, 어.
횡단보도는 저쪽인데 왜 지우는 여기에서 멈춰선 거지?
으악, 설마 지우야!
어, 에이, 눈에 보이는 자동차가 전부가 아니라고! 무단횡단은 절대 안 돼!
어! 어?
아,
무단횡단을 하려는 친구들을 볼 때마다 내 수명이 줄어드는 것 같아.
휴, 나도 아직 심장이 두근거려.
어, 박지우, 왜 이렇게 멋을 부렸어?
어, 난 원래 멋지거든.
헤헤, 오늘 고백데이구나.
이따 나 도와줘야 된다.
<laughs> 너 하는 거 봐서 메롱.
어, 야! <laughs>
<laughs>
횡단보도에서 장난을 치다니. 또 초록불이 켜졌다고 바로 달려가는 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라고.
맞아. 미처 멈추지 못한 자동차도 있을 테고.
넘어지기라도 하면?
안 되겠다. 얼른 친구들에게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을 알려주자. 초록불로 바뀌어도 우선 정지선 뒤에서 자동차가 오는지 확인해야 해.
혹시 초록불이 깜빡일 때 건너려는 친구들은 없겠지? 절대 안 돼. 명심해.
키가 작은 아이들을 운전자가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손을 꼭 들고 건너고. 아, 그런데 얘들아, 저 그림은 뭐야?
노랑아, 보행자, 즉 사람만 갈 수 있는 도로라고 알려주는 표지판이잖아. 표지판도 색깔마다 다르다는 걸 알고 있어? 파란색 표지판은 이렇게 하세요. 지시하는 지시 표지판. 흰색 바탕에 빨간 표지판은 절대 안 돼요. 규제하는 규제 표지판. 노란색 바탕에 빨간 표지판은 이러면 위험해요. 주의 표지판이야.
지시, 규제, 주의. 머릿속에 입력 완료. 일 분 전. 늦진 않았으니까 봐줄게. 사랑하는 하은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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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우와, 대박. 예쁘네. 마음에 들어.
<laughs> 우와, 신난다. 예! 아. <laughs>
하은이랑 사귀는 게 그렇게 좋아?
당연하지. 오늘 기분도 좋은데 우리 피씨방 갔다 갈래?
어, 너무 늦은 것 같긴 한데 그럴까? <laughs>
<laughs>
잠깐!
잠깐! 어두운 색 옷을 입고 밤에 돌아다니는 것도 위험해.
맞아. 운전자가 어두워서 친구들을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에, 그럼 나처럼 밝은 옷을 입는 게 좋겠네.
맞아. 그럼 여기서 복습 한번 해볼까? 이 중에 가장 안전하게 보행하고 있는 친구는 누구일까?
음, 삼 번 친구.
맞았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지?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선 특히 더 조심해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겠지?
달려오는 자동차가 없는지 고개를 돌려 양방향을 확인한 후 손을 들고 건너야 해.
천천히가 빠졌어. 절대 뛰어선 안 돼. 달리기는 운동장에서 하자고.
와,
표지판도 잘 봐야 해. 통행금지 구역으로 걸어가면 주의 표지판을 보지 않고 조심하지 않으면 다 사고로 이어지는 거야.
지시, 규제, 주의. 표지판 색깔만 봐도 이제 알 것 같아. 자전거 그림 위에 빨간색 X 표시는 자전거 진입금지 맞지?
표지판 종류가 다양하니까 잘 보고 헷갈리지 않게 기억하자.
아이, 참. 치. 아, 참. 첫 데이트부터 지각이네.
어, 어, 저, 늦어서 미안해. 아, 이것 좀 준비해 오느라. <laughs> 오, 지우도 노랑이처럼 발전했네. 하은이 것까지 안전보호 장비를 챙겨오고.
지우 멋있다. 여자친구 안전까지 생각해주고.
자전거를 타지 않고 끌고 온 것도 아주 멋져. 자전거는 자동차가 없는 자전거 도로나 안전한 곳에서만 타야 하거든. 자기 키에 꼭 맞는 자전거를 타는 것도 정말 중요해.
<laughs>
어, 어, 어떡해. 많이 아프겠다.
어, 저기 지우 좀 봐.
안녕.
안녕. <laughs>
저 친구도 헬멧과 무릎 보호대가 있었다면 다치지 않았을 텐데. 고마워, 지우야. 난 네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
에이, 이런 건 기본이지. <laughs> 왜 순서를 안 지키는 거야? 버스는 한 사람씩 차례대로 탑승해야 한다고.
날 닮은 노란 통학버스. 어떻게 이용해야 안전한지 알려줘야겠는걸?
친구들이 다 탔으니 시작해볼까? 차에 타면 안전벨트는 무조건 불편하더라도 내릴 때까지 착용해.
근데 시내버스엔 안전벨트가 없잖아. 어떡하지?
손잡이나 안전봉을 꼭 잡으면 되지. <laughs> 어, 위험하게 창문 밖으로 손을 내밀면 어떡해? 창문 밖으로 손을 내밀거나 장난치면 정말 위험하다고.
어.
휴, 지우가 발견해서 다행이다. 문에 옷이나 끈이 끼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끈이 길면 매듭을 지어주자.
하은이처럼 좌우 살피면서 천천히 내리고.
맞아. 갑자기 오토바이라도 지나가면 크게 다칠 테니까 모두 조심하자고.
여기서 문제! 우리 친구들이 탄 통학버스가 삼 미터 아래에 있는 수로로 떨어졌어. 다행히도 크게 다친 친구는 없었는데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었어. 이 고마운 이것은 뭘까요?
<laughs> 이건 너무 쉬운걸? 생명지킴이 안전벨트, 맞지?
그럼 안전벨트를 올바르게 착용하는 방법도 알고 있겠네.
그냥 딸깍 소리 나게 끼우면 되는 거 아니었어? 알려줘.
우선 안전벨트가 꼬이지 않도록 평평하게 당겨서 착용해. 가슴과 벨트 사이를 손바닥 정도의 공간만 두고 조여줘야 해. 헐렁하면 사고가 났을 때 지켜주기 어렵다고.
안전벨트의 위치는 최대한 어깨와 배 아래쪽에 맞춰야 해. 목이나 배에 위치하면 숨을 쉬기 힘들어서 답답할 거야.
조금 답답할 때도 있겠지만 이런 사고의 순간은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거니까.
전좌석 안전벨트 반드시 착용하자고.
자, 간다.
이쪽으로 차!
<laughs> 어? <laughs> 아, 미안. 내 힘이 너무 좋아서. <laughs>
어, 위험한데. 아, 어떡해.
위험하잖아.
아, 야! 휴, 또 큰일 날 뻔했어.
자동차 밑이나 앞뒤는 운전자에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라고. 차가 클수록 사각지대는 더 커지니까 높은 버스나 큰 화물차는 더 조심해야겠지? 자동차 주변에선 놀면 안 돼.
초록아, 지우가 다시 놀이터로 돌아갔어.
야!
<laughs> 여보세요? 지금? <laughs> 알았어. 나 급한 일이 생겼어.
너 하은이 만나러 가는 거지?
<laughs> 어떻게 알았냐?
에이. <laughs>
먼저 가볼게.
그래, 잘, 마- 잘 만나.
미안.
한 십 분 후에 도착할 것 같아.
알았어. 기다리고 있을게.
<laughs> 어, 핸드폰을 보면서 걸어가면 위험하지.
초록아, 조금만 더 시간을 끌어줘. 지우가 위험해.
알았어. 지금 힘내고 있다고.
야!
<laughs>
초록아 고생했어. 어? 어?
이번엔 또 무슨 일이야? 어!
핸드폰을 보면서 걸어가면 신호뿐 아니라 장애물을 못 봐서 넘어지거나 부딪혀 다칠 수도 있어. 음악을 크게 듣고 걸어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위험을 알리는 경적 소리를 못 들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지?
그렇지. 보고 싶은 하은이를 다시는 못 볼 수도 있다니까.
그럼 위험성을 제대로 기억했는지 퀴즈 한번 내볼까? 이 중에 가장 안전하게 놀고 있는 친구는 누구일까?
음... 일 번 친구 빼곤 모두 위험해 보이는데? 맞아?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
아, 핸드폰 게임을 하면서 앞을 보지 않고 걸어가는 건 눈을 감고 걸어가는 것과 똑같아. 실제로 많은 친구들이 핸드폰을 보면서 걷다가 사고를 당했다고.
버스는 아주 커서 숨기 좋은 만큼 아주 위험한 사각지대야. 버스 앞에 있던 작은 친구를 발견하지 못한 운전자가 버스를 출발시키다가 친구를 들이받은 안타까운 사고도 발생했었지.
아파트 단지는 도로랑 똑같아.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킥보드를 타고 쌩쌩 달리고 싶으면 운동장이나 넓은 공원으로 가자. 자전거도 마찬가지고.
지하 주차장에선 언제 차가 나타날지 모르니까 절대 타면 안 되겠구나. 주차된 차가 갑자기 출발할 수도 있고, 와, 엄청 위험한 곳이었어.
이제 완벽하게 이해했지? 우리 친구들도 잘 기억하길 바래.
야!
오, 너 제법 늘었는데?
<laughs> 빨리 결정을 내려야지. 친구들을 위험에 빠뜨리면 안 되지.
<laughs> 이제 네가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지 깨달았구나.
응. 몰랐던 교통안전 수칙과 신호등으로서의 내 역할도 확실히 깨달았어.
위험한 상황에서 네가 머뭇거리면 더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 항상 집중하라고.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말이야.
빨강이한테 칭찬 들으니까 되게 기분 좋다. 고마워. <laughs>
<laughs> 그럼 우리 계속 학교 앞을 잘 지키도록 하자. 더 이상 어린이들이 위험하지 않도록 말이야.
당연하지. 우린 색깔 요정 신호 신호니까.
우린 색깔 요정 시노시노니까.